안녕하세요. 돈되는 지식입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에서 SKT 유심 해킹 이야기 자주 들으셨을 겁니다. 이번 해킹 사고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유심 정보가 외부로 빠져나가 대포폰 개통, 보이스피싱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에스케이티는 무상 유심 교체를 해준다고 했지만 공급 부족으로 실제로 매장 가서 허탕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해킹 예방을 위해 유심 보호 신청하세요 같은 문자에 들어있는 링크 클릭하지 마세요. 공식 기관은 절대 문자로 유알엘을 보내지 않습니다. 두 번째, 폰을 껐다 켜세요라는 메시지도 요즘 자주 보이는데요. 그건 해커들이 스마트폰 재부팅 순간을 노리는 수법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불필요하게 전원을 껐다 켜는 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유심 잠금 기능, 지금 설정해도 될까? 요즘 일부 에스엔에스에서 유심에 비밀번호 걸면 안전하다는 얘기가 도는데요. 이건 상황에 따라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유심 비밀번호를 설정했다가 본인도 모르게 잠금에 걸려버리면 폰 자체를 못 쓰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지금처럼 해킹 위험이 확산된 시점에서는 보안보다 불편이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유심 보호 서비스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이건 누구나 무료로 신청 가능하고 불법 유심 복제나 기기 변경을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가입도 어렵지 않아요. T월드 앱이나 고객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검색창에 유심보호라고만 입력하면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문자 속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말 것. 누군가가 폰을 재부팅하라고 하면 무조건 의심할 것. 유심 비밀번호 설정은 신중히 결정할 것. 현재로선 유심을 바꾸는 게 가장 확실한 보안책이지만 당장 어렵다면 유심 보호 서비스라도 꼭 등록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서비스 가입자에 한해 에스케이티가 보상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유심 보호 서비스 신청 관련 유알엘 걸어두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돈되는 지식정보 공유 받아가세요.